쇼미남이 직접 구입해서 사용중 쿠팡 추천템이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레드에셋 차량 핸드폰 거치대. 주행 중 핸드폰을 안전하게 걷지 못해 불편함을 느꼈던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요. 맥세이프 호환으로 아이폰 사용자에게는 최적의 선택이죠. 자석의 힘이 엄청나서 흔들림 없이 고정되고 각도 조절도 자유롭게 가능하니 내비게이션 보기 정말 편리하답니다. 은색 디자인이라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설치도 간편하고 튼튼한 고정력 덕분에 방지턱 지나갈 때도 걱정 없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 이 꿀템 놓치지 마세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디카 코일 카매트 확장형 풀세트. 포터투와 봉고쓰리 차량에 딱 맞는 이 카매트. 푹신한 발판으로 차 안의 느낌이 확 바뀌거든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고 레드 계열의 세련된 색상 덕분에 차 내부가 정말 멋스러워져요. 피브이씨 재질이라 내구성도 좋고 가격도 다른 제품보다 저렴하니 정말 가성비 최고. 하지만 고정이 조금 아쉬운 점은 참고하세요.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카템 듀얼 시크릿 주차 번호판. 주차할 때마다 번호를 남겨야 하는데 개인정보 노출이 걱정되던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 이 제품은 듀얼 방식으로 필요할 때만 번호를 간편하게 드러낼 수 있으니 너무 좋더라고요. 심플한 블랙 디자인이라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크기도 적당해서 시야 방해 없이 사용 가능해요. 자석식 커버 덕분에 여닫기도 부드럽고 편리하니 속이 다 시원해요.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주차 번호판 꼭 한번 써보세요.